그래서 사십만 원.
어, 손선장입니다. 지금 현재 시간이 아홉 시가 아홉 시 선장이 밥 준비를 합니다. 네, 즐거운 야식 시간을 준비하고 있고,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거는 보실까요? 자, 바로 잡은 깔치를 어, 뭐 통기름에 막 바짝바짝 튀가고 있습니다. 자, 자, 어, 자, 주변에 다른 분들은 아, 낚고 계시네요.
이거, 이거, 그거, 그거 아니야.
자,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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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면이, 아, 맞았답니다. 어, 있네. 자, 비 오는 밤바다. 예, 깔치가 쏙 하고 올라옵니다. 자, 이걸 한 바퀴 돌아서 깔치를 맛있게, 맛있게 튀기기 위해서는 해야 됩니다. 수분은 집에서 구워 드시기 힘든데 이게 한 면이 완전 다 익었을 때, 다 익었을 때 뒤집어주는 센스, 예, 센스 굉장히 필요합니다. 기름을 자작하게 해서. 자, 지금부터 손선장은 깔치 요리를 하기 위해서 칼을 듭니다.
영구야, 아까 물려 있었던 거야.
장갑을 끼고
이게 삼켜가지고.
채칼 나오고요. 무, 땡초. 자, 우리 아들이 좋아하는 토끼밥, 당근,
왜? 진짜 엄청 오래 한다.
마늘 슬라이스 한
어?
입질 엄청 오래 해.
주먹, 한 주먹
조금씩 조금씩 당겨봐봐. 조금 끌어봐. 그러다가 괜찮으면 살짝 밑으로 내리든가.
깔치구이 넣고요.
이만큼 내려가.
무침에도 한 주먹.
어? 그거 액션이 있어야지 걔가 더 덤벼. 액션이 없으면 안 잡히더라고.
요즘 손선장이 즐겨 먹는
완전 맥 나가니까 늘.
버섯, 예, 깔치구이에 이거 하나 다 넣을 겁니다. 여기 창녕 계시는 사인께서 주셨는데, 예, 손장 정말 유용하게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음, 밑둥을 좀 잘라내고 이렇게 찢으셔야 돼요. 이렇게
오.
한 개씩. 오, 들립니다. 오, 바로 뒤에 계신 사이에. 자, 깔치가 쏙 하고 올라옵니다.
시가 썩.
아, 깔치가 쏙 하고.
감사합니다.
야, 엄청 벌었네.
자,
크게 벌었네.
어, 좋아요 한 개 감사합니다. 누가 부르셨는지 모르겠지만. 네, 해놓고 돌아오겠습니다. 아프리카 티비로 가서 또 한번 해봐야 되겠네요.